현재 각국 정부는 신냉전으로 인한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 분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국가 중에서 유럽연합의 행보가 가장 눈에 띄는데, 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유럽 각국의 안보가 크게 위협받고 있는 데다가 이에 덩달아 미중 갈등으로 인해 경제적으로도 큰 타격을 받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재 유럽 각국은 자국의 안보와 경제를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절실할 수밖에 없다며 연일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신냉전을 일으킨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 정부를 경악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핀란드 정부가 중국에 의존해왔던 자국 경제를 개혁하기 위해 한국과의 무역관계를 파격적으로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심지어 유럽의 대표적인 항공기업마저도 유럽의 방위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한국기업과 특단의 파트너십을 맺고 나서면서 가뜩이나 전 세계로부터 고립무원에 놓인 중국 정부를 더 깊은 수렁에 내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매체인 미국의 소리는 중국어로 작성된 기사를 통해 최근 핀란드 정부 또한 다른 서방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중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줄이는 동시에 한국과 무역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핀란드 관세청이 발표한 최근 통계에 따르면 올해부터 핀란드의 수출과 수입이 각각 3.3%와 15.2%나 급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소리는 핀란드의 전체 대외 무역 규모가 9% 감소했지만 긍정적이게도 무역 적자는 오히려 85%나 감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매체는 오랫동안 높은 수준을 유지해왔던 핀란드의 무역 적자가 이처럼 큰 폭으로 감소한 것은 그동안 중국에 의존해왔던 무역 규모가 상당히 개선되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핀란드 관세청의 자료에 따르면 2023년 1월부터 6월까지 핀란드의 중국 상품 수입 총액은 2022년 같은 기간에 비해 18.2% 감소했고 대중국 수출 총액은 1.1% 증가했다. 같은 기간 대중 무역 적자는 21억 7천만 유로에서 14억 400만 유로로 33.6% 감소했다. 대중 무역 총액의 감소폭은 약 12.2%에 달한다. 핀란드의 대중 무역 총액은 전체 감소폭보다 훨씬 컸으며 대중국 무역 의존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졌다.
특히 미국 매체인 미국의 소리는 중국에 대한 핀란드의 무역 의존도가 크게 감소한 반면에 한국과 미국 등 다른 나라에 대한 무역 관계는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핀란드 세관 통계에 따르면 2023년 상반기 핀란드의 수입 증가는 북아프리카와 인도네시아를 비롯해 한국과 북미 그리고 싱가포르와 대만, 중앙아메리카 및 호주로서 거의 20% 이상 증가했다.
하지만 이 매체는 핀란드와 중국의 무역 규모가 사상 최대폭으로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핀란드에서 판매되는 생활용품 중 상당수가 중국산 제품으로 파악된 만큼 핀란드 정부가 이를 대체하기 위해 연일 고군분투를 이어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자사의 핀란드 특파원이 최근 핀란드 최대 슈퍼마켓 체인인 프리즈마의 지점들을 무작위로 방문했는데 조사 대상 104개 중 최소 36개가 중국제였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그중에서 주로 주방용품과 의류를 비롯해 침구류와 전기제품은 물론이고 심지어 야외 스포츠 용품과 전기 자전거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생활용품이 중국 제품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최근 핀란드 외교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중국과의 무역에서 파생된 일자리가 15,000명에 달하고 슈퍼마켓과 의류기업을 비롯해 철물 및 기타 소매 분야에 이르기까지 중국과 무역관계를 지속하는 핀란드 기업이 12,400곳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 매체인 미국의 소리는 핀란드 정부가 중국에 편중된 무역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하지 않고서는 향후 예상되는 중국의 위협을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만약에라도 핀란드를 비롯한 유럽연합이 러시아처럼 중국과 적대적인 관계에 놓일 경우 공급망과 여러 경제구조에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당장 대만해협에서 벌어지고 있는 위기조짐만 하더라도 이 같은 우려를 충분히 뒷받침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핀란드 외교부는 중국과 대만의 반도체 소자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데 대만 해협 위기가 발생하면 반도체가 핵심 이슈로 부상하면서 전 세계 경제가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보고 있다. 따라서 중국 제품에 대한 높은 의존도를 해결하는 방법은 핀란드 기업이 생산 사슬과 공급 사슬을 다양화하도록 장려하고 가치 사슬의 투명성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특히 이 매체는 핀란드 정부가 반도체를 비롯한 다양한 핵심 산업에서 중국과 대만에 대한 높은 의존도를 탈피하기 위해 반도체와 배터리 등 여러 첨단 산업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 한국과 무역 관계를 더욱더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이를 위해 최근 미국 정부와 관련 대책을 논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현재 삼성과 SK를 비롯해 LG에너지솔루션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반도체 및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바탕으로 탈중국화에 나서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현지의 사상 최대 규모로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있는 만큼 핀란드 정부가 미국 정부와의 논의를 통해 미국에 구축된 한국 기업들의 공급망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핀란드 정부의 행보에 더해 유럽의 항공기업인 에어버스마저도 유럽 시장 석권을 위해서는 한국 기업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며 연일 파격적인 조치를 꺼내들고 나서면서 전 세계로부터 큰 감탄사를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9월 2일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뉴스는 유럽의 최대 항공기업인 에어버스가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손잡고 육군용 경공격 헬기 생산을 개시했다며 이를 대서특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지난주 목요일에 발표된 에어버스의 성명에 따르면 에어버스의 자회사인 에어버스 헬리콥터스와 한국의 방산기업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공동 개발한 경공격 헬기가 마침내 양산에 돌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어버스 대변인 벨린다응은 질문에 대한 이메일 답변을 통해 최초 10대의 헬리콥터를 한국 육군에 인도하는 것은 2024년 12월부터 시작되며 후속 주문은 향후 10년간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다.
따라서 미국 매체는 이번 계약에 따라 한국 육군은 기존의 노후화된 아파치 헬기와 MD-500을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에어버스가 공동 개발한 경공격 헬기로 교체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에어버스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은 2006년에 수리온 헬기와 관련한 산업제휴를 시작했으며 이후 경공격 헬기 개발을 시작했다. 경공격 헬기 시제품은 2019년 7월에 처음 비행했으며 전천후 조건에서의 전투 적합성 테스트를 거쳐 2022년에 자격을 얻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두 기업이 공동으로 개발한 소형 무장헬기는 비단 한국에서 뿐만 아니라 향후 유럽연합 회원국들에게도 판매할 수 있도록 시장 개척과 생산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두 기업이 육군용 말고도 다른 용도의 헬리콥터 또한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회사들은 또한 군사 및 민간 시장에 대한 광범위한 작전 요구사항을 포함하도록 그들의 공동 한국형 유틸리티 헬리콥터 프로그램을 확장하기로 합의했다. 이는 해병용 공격 헬리콥터와 지뢰 제거 헬리콥터를 포함한 새로운 KHU 변형의 도입에 따른 것이다.
그러면서 미국의 군사매체인 디펜스 뉴스는 유럽의 대표적인 항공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에어버스가 이토록 한국 기업과 헬리콥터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한국 기업만큼 신뢰감과 기술력 높은 기업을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에어버스 헬리콥터의 마티유 루보 프로그램 담당 부사장은 성명을 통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여러 헬리콥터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개발해온 오랫동안 신뢰받는 파트너라고 말했다. 그는 이번 계약을 통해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며 이를 통해 앞으로 수년 동안 이 두 가지 고성능 플랫폼을 안전하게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이 매체는 에어버스가 한국항공우주산업과의 협력에 아낌없는 애정을 과시하고 나선 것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생산하는 방산무기가 전 세계 곳곳에서 거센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만큼 에어버스가 유럽의 방산시장에서 맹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한국 기업과의 동맹 구축이 필수불가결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의 경우만 하더라도 유럽 국가로는 사상 최초로 한국항공우주산업으로부터 FA-50 경전투기를 도입한 것에 이어 KF-21 사업에도 공동으로 참여하려 할 만큼 한국제 공군무기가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 사실을 비춰봤을 때 에어버스 또한 이러한 대열에 함께 동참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헬기 분야에서 전방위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해온 두 기업이 향후 세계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미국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갖은 시련과 역경에 좌절하지 않고 오로지 세계 최고를 향해 묵묵히 기술 개발과 경제 성장을 이어왔던 한국 국민들의 숭고한 노력이 오늘날 신냉전의 파고를 힘겹게 넘고 있는 세계 각국의 큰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음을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